연결편 항공기의 지연 도착으로 출발이 늦어졌습니다. 손님 여러분의 넓은 양해를 바랍니다.
다낭 도착. 두루루. 공항. 헉, 예쁘다. 응.
진짜 적응이 안 된다. 이런 거 처음 봐.
내 말이 야자수 짱 많다. 호텔 도착. 도착.
무사 도착.
우리의 가방은 도난당했다. 두둔. 여기 이렇게 도심이고요. 이쪽을 보면 해변이 있는데 안 보여. 여기 있다. 짠. 밥 먹으러 가야지. 미케 해변. 밥 먹으러 가는 길. 배고픔에 굶주린 아이들.
깜짝이야.
배고파. I'm hungry. 배고파. 배고파. 존나 배고파. <laughs> 밥 먹으러 가자. 이야, 맛있겠다. 목식당. 베트남스럽군. 맛있겠다. 아. 앙. 앙. 대박. So sweet. <laughs> Wow. Three hot. Thank you. Come on. 콩커피. 아메리카노, 코코넛 커피, 망고 스무디. 바나해.
Chỉ mất 2 phút để du khách đến với cổng khu du lịch.
와우. 금쪽이 자식. 우와. 오. 예쁘다. Hey.
와우, 툭툭. 멋있다. 뭐야? 왕.
빠밤빰.
바나힐.
우리가 왔던 데가 안 보여.
와, 안 보여.
헉! 너무 높아졌어.
그렇네. 얼마나 높아진 거야? 와, 바다.
어, 됐다.
오.
거의 다 왔다.
틀어줄게.
좋아. 세, 영원 like. 어? 뭐야, 뭐야.
야, 근데 하나도 안 보여. 비눗방울.
비빔밥 안 나와? 아, 그래.
어, 예, 조금 나와, 조금.
무슨 일이야? 내 말이 무슨 일이야?
어디가? 비눗방울 다 어디가?
아, 다 쫓겨나가. 야, 개 멋있어. 구름이야, 저게? 개쩐다.
아니, 졸라 멋있는데?
뭐야, 저거?
비 오는 거야?
이제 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야, 우리 구름이랑 엄청 가까워졌어. 진짜 높다. 와우! 어? 어? 야, 저거다!
비 온다. 뭔데?
야, 이거 손!
어, 손이다!
올릴지도. 잘 어울림. 와, 하나씩 하실?
사실? 근데 이거 하면은 비 와도 별로 안 이거는 파란 여인.
하나씩 해버려? 17,000동짜리.
나? 얘는 그림. 손 그림.
나 그림은 좋아.
넌 뭐 사지?
와우. 멋있어. 근데 비가 와. 야호. 바보, 바보. 동화 속이야, 사실. 응. 인정. 소원나무인가? 와, 구름이 너무 예뻐요.
올라가야 되네.
아, 올라가는 거 맞대? 이야, 풍경 봐요. 날씨 왜 이렇게 좋아?
날씨 개 좋다.
아.
다 되면 볼만하겠는데?
그니까 호그와트 될 듯.
응.
Let's get it. 케이블카가 짱 많아요.
짱 많아요.
야야야, 쏟았어. <laughs> 개웃기. 야, 쏟는 거 그대로 영상 담겼쥬? 야, 어떡해. 너 묻었어, 어깨. 또 시작, 또 시작. 안 흘리게 조심하렴. 우와. 하늘이다, 와, 여기는 공사장. 얘들아, 이걸 어떻게 들고 가?
아, 이거 멀긴 하네.
뭐야? So cute, so cute. <laughs> 자랑하네.
할까?
한 개 한 마리?
아, 오케이. 한 개 한 마리 할 수 있을까? 너무 멀어.
야, 쌉 가능이지.
너무 멀어. 아니 근데 아니 그거 안 되면 말고 이거 어려운 거잖아.
야, 자유투 해봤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작.
어려울 것 같은데? 야, 근데 무거운데?
오케이, 화이팅! 하이!
화이팅!
Don't throw straight. You throw up.
아, 오케이.
화이팅!
Try throw one cup.
가자!
Yeah!
야, 근데 이거 어려운데? 아니면 10만 동 더 내.
그러니까 10만 동 더 내고 한번 하든가.
그래, 그래. 아쉬우면 더해.
좀 더 세게 던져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이! 야야야야. 글렀다. 화이팅! 야, 못하겠다. 야! 에휴, 에휴. 이 호구들. 비 오는데?
야, 니모가 더 귀여운데?
골라, 골라.
왜 그래? 나 얼만데?
하나 해.
이거? 4,000원?
루지 타러 가자. 루지. 아, 귀여워. 네. 부릉부릉. 이예진. 이나야, 이나야, 잘 가.
뭐가 2차전이야.
야, 잘 가. 하하. 다시 내려가는 길.
위에도 수영장 있던데.
아! 케이블카 타러 갑니다.
아니야? 구름이야! 야, 구름이지!
야, 우리 구름 속이, 아니, 구름 속이야, 그냥.
야, 구름이야, 이거.
우와. 야, 구름 만져지냐?
야, 근데 말도 안 돼. 아니?
야, 어때, 어때?
이거 거짓말이야, 거짓말.
푹신해? 야, 이거 푹신해?
구라야, 이거 구라야, 이거 구라라고.
어때?
너무 좋아, 구름이야.
우리 구름 속에 있어.
구름이다!
아무것도 안 보여. 이거 봐, 무서워. 야, 여기 약간 갇힌 것 같아. 구름 속에 갇힌 것 같아.
내 말이. <laughs> 존나 세 냄새 나는데?
아니, 구름 아래로 내려왔다가 구름이 또 생겨.
다시 구름이다.
아, 이게 뭐야. 우리 산신령이야.
응, 아니야.
응.
<laughs> 어, 귀 뚫렸다.
네.
개 좋아. 움직이잖아! 봤어?
움직여?
움직였어. 옆에 거 지금 움직이고 있잖아.
오, 대박, 대박, 대박. 도마뱀이다. <laughs> 개웃기다.
우와, 뭐야?
비가 와요. 주룩주룩. 안전벨트 매산. 비 온다고 이 앞까지 와준 기사님 so 감동. 잘 있어라 바나힐. 즐거웠다. 디나. 보내줄게. 대박. 와. 이야. 마사지 최고.
바나나 먹자, 바나나. 야, 최고인데?
판다 마사지 최고예요.
오. 미친 거 아니야?
이야,
너무 좋은데?
이거 다 우리 거.
아, 개나네.
어이, 공주씨.
진짜 공주 같다.
<laughs> 너 가져온 저 버블이랑 세트네요. 코코넛 푸딩. 용다리다. 야, 미쳤어! 미쳤어! 선짜야 시장. 뭐야, 인형인 줄 알았잖아요. 강아지씨. 징그러워. 징그러워.
안 까지는데?
야, 너네 좀 잘한다.
하나도 안 까지는데?
아니야? 우와!
와, 미쳤다.
야, 뭐야.
이거 먹으면
도란맨.
이야!
왜?
유튜버. 존나 유튜버.
킥킥.
와, 미쳤는데?
뷰가 미쳤어요.
계속 물어봐서
와우.
되게 할 거라고 생각을 확신을 하셔.
너무 좋은데?
와,
Oh my god. 이거 뭐야? 이야. 와, 실화임? 무슨 없는디요? 이게 맞아? 아, 야, 이거 좀 귀엽다. 식당 앞에 있던 선물 가게. 베트남스럽쥬? 예뻐라. 예쁘다. 뭐야, 이게? 너무 예쁜데? Oh my god. Oh My God, 너무 예쁘죠? 무서워요. 이렇게 내려가요. 와! 소원배, 소원등. 이제 보내줄 시간. 저렇게 물 위에 둥둥 떠다니게 할 거예요.
손이 너무 많은데?
소원이 너무 많아?
어떡해.
너무 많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너 너무 많아.
하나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 왜?
소원을 말해봐.
말해봐.
아, 긴박해. <laughs> 찍고 있어, 동영상.
이것은 소원등이에요. 이제부터 소원을 빌 거예요. 소원을 빌어서 이 강물에 쓰레기로 투척.
<laughs> 악마야. <laughs> 악마세요? 자, 너도 할 말 있으면 해.
소원 이루어질까?
<laughs>
이 새끼들이.
미쳤나. <laughs>
이뤄졌으면 좋겠다.
예.
나 다 빌었어.
그래 그래.
이제는 너의.
가보자 가보자. 보내주자.
안녕.
잘 가. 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저기, 저기, 저기.
예. 다음 이혜진. 소원 빈다. 소원 빈다.
내 거 간다.
야야 뭐 비냐 뭐 비냐. 왜 이렇게 길어 왜 이렇게 길어.
근데 빌고 개 많아 하다 보면
<laughs> 존나 진심이야. 어떡해? 잘 가.
던져.
아, 안녕. 소원 안녕. 안녕. 나 여기 지나가고 해도 되나?
어, 그래?
너무 부닥칠 것 같은데.
일단 찍고 있을게.
나도 소원 빌게.
응.
소원 빈다, 소원 빈다, 소원 빈다!
<laughs> 거울 치료 당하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간다.
<laughs> 벌써 다 빌었어?
벌써 다 빌었어?
그럼, 그럼. 간단하죠.
<laughs> 그럼, 그럼.
갈게. 잘 있어라. 무서워.
갔어. 속상.
열리는 거?
응. 어때? 어떡해. 벌써 절반 지났어. 지금 벌써 10분 지났어. 아쉬워, 벌써.
벌써?
응. 정신이 없네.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구경. 야시장, 호이안.
귀하다, 해피야.
와우, 짱 신기.
얼마나 비길까? 나 블랑 먹을래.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와! 야, 근데 이거 제목이 뭐더라?
몰라.
빠바바바.
You in the boring room, just another rainy Sunday afternoon. I wait till my time, I got nothing to do.
와! 아, 보컬 괜찮은데?
I'm hanging around town, waiting for you, but nothing ever happens. And I wonder, I'm driving around in my car.
아, 미쳤다.
I'm driving too fast down, driving too far.
너무 좋아.
I like to chase my girls is hallelujah. Girls is hallelujah. Girls is hallelujah. 'Cause I'm Frank, gonna give it to you. 'Cause I'm Frank, gonna give it to you. 'Cause I'm Frank, gonna give it to you. Saturday night we in the spot, so don't believe me, just watch.
Don't believe me, just like wow!
Amorous got me on my knees, I'm begging, please don't
와! 어?
I don't know what is but you got me good, like I'm through you.
와!
I don't know what you.
밤 수영하러 가는 길. 둔둔둔둔. 아. 우와, 밤바다. 너무 예뻐. Hey. Hi, hi, hi. 아, 와, 죽을 뻔. 아, 나 얼굴. 귀엽다. 어? 좀 귀여운데, 이거? 이거 캡처 떠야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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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물개 자식. Oh my god. 개웃김. 셀카는 잘 나온 거 없나? 해변. 됐어, 됐어! 용다리 멋있다.
벤시장 가는 길. 저쪽으로 돌아서 내려가자. 생각해보니까 여기 갈 생각도 안 함.
근데 그거
아, 안시장에서 산 것들. 마지막 코스. 선월드. 두두.
진짜 꼭대기야. 미쳤다.
에이.
에이.
야경 미쳤습니다. Oh my god. 12시에 있다.
무서워. <laughs> 아래를 못 보겠어.
대박 대박. 왕큰 대관람차. 우왕. Hi. Hi. 끝. 이게 맞나? 이게 맞나?